공유결합이 일어나는 이유, 근본 원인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요런 그래프로, 요런 그래프로 이렇게 해석이 됐었죠. 인력항과 반발력항이 더해졌을 때 어, 영, 핵간거리가 영 근처에서는 반발력항이 더 지배적이어서 어느 시점 이후로는 음, 에너지가 불안정해지게 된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안정된 요 지점, 요 지점이 바로 결합 길이가 되는 거고, 그때 안정되는 에너지가 바로 결합 엔탈피, 결합 엔탈피 또는 결합 해리 에너지, 반대죠. 결합 엔탈피 뭐 두 개 계산 방법은 똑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결합이 이루어지는데 따라서 어, 인력보다 반발력이 그 먼 거리, 그러니까 가까워졌을 때 반발력이 바로 커져버리는 원자들 같은 경우는 공유 결합을 이루지 않는 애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이렇게 설명을 했었고, 이 다음에 이제 결합을 이뤘을 때의 뭐 극성과 무극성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이 쌍극자 모멘트라는 개념 설명을 조금 했던 것 같습니다. 쌍극자 모멘트가 극성의 크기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그래서 단위로는 디바이를 사용하고 음, 이렇게 디바이는 정의가 된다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쌍극자 모멘트는 전하량, 어, 부분 전하, 부분 전하 곱하기 어, 거리, 전하 곱하기 거리의 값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요 발견이 쌍극자 모멘트라는 개념이 왜 중요한지 그 설명부터 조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요 부분이에요. 어, 요 부분에서 결국은 쌍극자 모멘트를 알면, 요거 값을 알면, 알면 거리는 잴 수가 있으니까 요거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라는 거지. 요게 이제 부분 전하였죠. 부분 전하의 값을 측정하는 게 왜 중요하냐? 이게 바로 치우침 정도를 나타낸다. 치우침 정도. 이게 전자 하나만큼 치우치면, 정확히 전자 하나만큼 치우치면 그거는 뭐가 되는 거야? 이온 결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치우침이 제로면 그거는 무극성 결합이 되는 거지. 무극성 공유 결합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부분 전하는 뭘 의미하냐? 결합의 성질을 설명하는 중요한 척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 전하를 측정할 수 있는 쌍극자 모멘트에 대한 이게 있기 때문에 이 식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이게 이제 무슨 의미냐? 그래프를 보면 좀 더 와닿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교재에 중요한 그래프가 나와 있겠습니다. 요거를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중에 누가 공유 결합 물질이고 누가 이온 결합 물질인지 어떻게 판단을 하시나요? 사실 공유 결합과 이온 결합을 하는 애들은 굉장히 다양한데 좀 정해져 있긴 하죠. 뭐 탄소, 질소, 산소 정도는 공유 결합 많이 하고, 그지? 수소 이렇게는. 뭐 이온 결합 같은 경우는 뭐 리튬, 뭐 나트륨, 칼륨 또는 뭐 플루오린, 염소 이렇게 일 족이나 십칠 족 애들, 그리고 그 외의 애들은 공유 결합 많이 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자, 여기를 보시면 가로축은 전기 음성도 차이를 나타낸 거고요. 음, 두 이원자, 어, 이원자 결합에서 두 원자가 결합했을 때 뭐 H와 I의 전기 음성도 차이는 영 점 뭐 이삼 정도, 삼사 정도 되겠죠. 뭐 여기에 있는 리튬과 플루오린 같은 경우는 결합의 그 전기 음성도 차이가 뭐 삼 점 얼마 얼마 되는 거지. 근데 이 전기 음성도 차이에 따라서 분류를 해봤더니 사실은 전기 음성도 차이가 큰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주로 어떤 결합을 하는 애들이고 이온 결합을 하는 애들이고, 이 왼쪽에 쏠려 있는 요 에이치씨, 에이치비알, 에이치아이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유 결합 물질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전기 음성도 차이가 단순히 공유 결합 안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떤 결합의 성질, 얘가 이온 결합을 할지 공유 결합을 할지에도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세로축에 이제 이온성이라는 개념이 있죠. 요 이온성은 식으로 부분 전하 곱하기 백입니다. 부분 전하를 퍼센트로 나타낸 거예요. 부분 전하가 일만큼 떨어져 있으면 정확히 백 퍼센트 이온 결합이라는 얘기지. 그지? 근데 부분 전하가 영만큼 떨어져 있으면 완벽한 무극성 공유 결합이라는 얘기죠. 그지? 근데 세로축의 이 이온성과, 즉 부분 전하의 크기와 가로축 전기음성도 차이가 어떤 연관성을 보이더라? 요런 상관관계를 보인다라는 거죠. 선형적인 음성도 차가 증가하면 이온성도 증가한다라고 보인다는 거지. 따라서 이 전기 음성도 차이를 가지고 이온 결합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그래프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요렇게, 어, 근데 이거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기준으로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전기 음성도 차이가 두 원자가 이 이상 차이가 나면 이온 결합으로 취급합니다. 어, 이온 결합으로 취급을 해요. 여기는 에이치에프 같은 경우는 일 점 얼마 얼마가 되겠지만 거의 이온 결합에 가까운 공유 결합이라고 보면 된다는 거야. 에이치에프. 왜냐면 전기음성도 차이가 크니까. 그리고 한 영 점 오, 영에서 영 점 오 그리고 영 점 오에서 이까지. 여기는 그러면 무슨 결합이다? 어, 공유 결합이다 라고 우리가 전기음성도 차이를 가지고 결합을 나눈다라는 거예요. 즉 이온 결합은 이온만 한다. 공유 결합하면 분자다. 요거는 사실은 정확하지 않은 개념이고 이온 결합과 공유 결합은 완벽하게 구분되지 않는 개념입니다. 연속적인 개념이에요. 어떤 분자에 있어서 얘는 공유 결합 육십 퍼센트 성질이고 이온 결합 사십 퍼센트 성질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맞지, 얘는 공유 결합, 쟤는 이온 결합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영에서 영 점 오까지는 공유결합 중에서도 완벽한 공유결합이죠. 무극성 공유결합. 영 점 오 정도 차이까지는 무극성으로 취급을 할 겁니다. 앞으로 어, 영 점 오까지, 한 영 점 일, 영 점 이 차이 나도 극성이긴 해요. 실제 치우침은 존재하지만 거의 없다라고 취급을 할 거고요. 영 점 오에서 이 정도 되는 결합이 극성 공유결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은 연속된 개념이다. 어, 공유 서로 구분하기 어려운, 딱 선을 가를 수는 없는 개념이었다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단순하게 요 정도로 설명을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화학 쪽 깊이 공부할 일이 생기면 결국은 얘네도 다 파동함수의 결합을 통해 설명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도 어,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의 퍼센트를 계산하는 어, 시도들이 다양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대학 가시면 배우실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 해서, 어, 요 정도 해서 공유결합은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라서 크게 어려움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